예, 어차피 차 좀 줄이게, 차, 차, 차 좀 줄이게. 자, 두 점 십오 하실 분. 두 점 십오, 십오. 자, 이십. 자, 이십만. 예? 아니, 아니. 아니, 뒤에서 하셨다니까요. 나 해남에 단 것이 아니고. 별 걱정, 별 걱정 다 하시네, 정말로. <laughs> 자, 이십만. 자, 이십. 자, 이십이면 이거 하나값입니다. 하나값. 말씀 그대로. 우리가, 예, 현재 가서 물건 사시려고 보면, 살라고 보면 그 정도 주락이에요. 예, 예. 그 단풍 들면 양쪽 너무 좋잖아요. 자, 이십 안 계세요, 이십. 자, 이십. 열여덟, 이십. 자, 이십만.
아, 드려버려.
그래버려 또. 나는 몰라. 낙찰.
이만 원 더 받으라.
나는 몰라요. 나는 몰라요. 오늘 엄청 싸게 나가네, 싸게 나가.
아까 이놈, 이놈 한다.
예. 자, 이것도 아까 십오만 얘기했는데, 자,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 자, 십삼만 하실 분. 십삼만 하실 분. 자, 십삼. 십삼. 십삼만 안 계세요? 십이는. 그래야 딱 맞아버려. 열여덟 딱 맞아버렸네. 하나 갖다 놓으시라고 그래. 좋은 게요. 예, 사장님 열매. 아, 그거 잘못 사셨고. 예, 여놈이 좋은 거고. 자, 십이만. 자, 십이는 안 계시, 아닌데, 왜냐면, 이렇게 오셨고, 어제 하나를 못 팔았어. 그래서 내가 하나를 좀 팔아주려고 그런 거예요. 예, 십이. 십이. 십이만. 자, 십이는 안 계시죠? 십이는 사셔야 돼요. 이런 물건들은 십이는 못 사요. 이거 보통 삼십만 원씩 달라고 그래요. 삼십만 원씩. 자, 예, 예, 이거 불면은, 예, 십이까지.
이거, 이거 보면 삼십만 원.
<laughs> 자, 낙, 낙, 낙찰. 아이고, 나 정말로. 자, 자개. 자, 자기나무죠, 자기. 자, 자기나무. 자, 밤 되면 또 이렇게 아물어요. 그리고 햇빛을 보면 또 이게 벌어집니다. 꽃도 빨갛게 피고요. 예, 이거 부부, 부부나무라죠. 부부, 금실나무라고. 아니, 이것도 한 삼십 년 살아봐요. 예, 밤에 뭐샤한가. 삼십 년만 살아보라고. 밤에 이렇게 뭐샤한가. 뭐 이해 안 되세요? 또 꼭 설명해야 돼? 우리 남, 남성분들 다 아시죠? 말 안 해도. 근데 우리 사이는 좋으시네요. 아직까지는. 그래서 손 붙잡고 계신 거 보니까. 예. 자, 자기나무. 자, 목대도 좋고요. 자, 제가 이렇게 경매한 것은 뭐 쏘는 거 있더라도 한쪽 듣고 한쪽으로 흘리세요. 그래, 뭐 개인적으로 제가 감정을 듣고 말씀한 거 아닙니다. 참고로. 자, 이왕이면 웃으면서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자, 오만 계세요, 오만. 자, 요 정도, 요 정도 사이즈는 상당히 좋은 물건입니다. 오만. 부부나무. 자, 부부나무 오만. 꽃 피면 환상적입니다. 꽃이 그렇게 이뻐요. 나팔꽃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촥 늘어져가지고 간질간질하니 꽃이 피어요. 자, 오만 안 계시죠? 오만, 오만. 자, 십만 계신 거, 십만.
자, 십. 자, 십만. 자, 십만. 이거 고추가 달렸네, 또요. 예? 이것도 웬만하면 싸게 팔지 마세요. 이거 고추 달렸, 아, 형님, 못 봤지? 이거 봐봐봐요. 자, 죄송합니다. 이거 고추가 달렸다게요. 봤어? 어. 아따, 근데 사모님 꼭 영어만 집중도도 보고 계시네. 저 표신하게. 자, 십만 안 계시죠? 십만. 우차오 소리고요. 자, 십만. 자, 십. 콜가는 십오 정도 달라요. 자, 십만. 자, 십. 십 안 계시죠? 정원에다가 요즘 정원에다 각방광보 있는 자기나옵니다. 강진에서도 강진 군목이고요. 강진 군목. 음, 군에서, 예, 군목. 자, 십. 안 계시죠? 십만. 자, 십 안 계시죠? 어, 마삭. 아, 이렇게 꽃이 또, 꽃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꽃이. 예, 꽃이. 이제 이런 건 이제 사무실이라든가, 거실, 예, 꽃대에 보십시오, 꽃. 향이 그렇게 좋습니다. 예, 백화등은. 곡도 좋고요. 좀, 몸값 좀 나올, 몸값 좀 들어가겠네요. 자, 십만 계세요, 십만. 자, 십만. 자, 십만. 이거 하나 거실에 놓고요. 한번 세 시간만 외출했다 다시 돌아봐요. 향이 거실에 꽉 차버려, 꽉 차버려. 예. 자, 십만. 자, 십만. 너무 높은가요? 오만 계십니까, 혹시 오만? 자, 오. 오만. 오만요. 자, 이것이 얼마짜리예요? 이십. 그러죠? 아니, 그 정도 주락이에요, 백화점은. 조금 해도. 자, 십만 계세요, 십만. 자, 십만. 자, 십. 우리 회장님은 손 들라 가라고 사모님은 못 들라 그러고 그러지라, 지금. 예, 예. 아니, 갈게. 그래. 그러니까 해는 다음에는 혼자 오셔. 같이 있는데 같이 오는데 아니요. 혼자 와갖고, 예, 따로따로 안 오셔도 따로따로 앉아 계시고. 예. 자, 십만 원 안 계시죠, 십만. 자, 십. 자, 십만 안 계시죠? 자, 물건 좋습니다. 조금씩만 주락해갖고 좀 하나 갖다 놔도 괜찮아요.
오토바이 미끄러진 게.
어이, 나는, 어, 오미자. 나는 오미자가 또 이렇게 큰 거 처음 봤네. 이렇게 열매 열리고. 자, 오미자. 자, 이것도 좀 고가에 나가더라고요, 오미자도. 자, 십만 계세요, 십만. 예, 오십시오. 자, 십만. 오미자. 자, 오미자. 자, 오미자. 우리, 우리 어머니 사람이 김해 김씨에다 김미자인데 이건 오미자더라고요. 자, 오미자. 오미자! 안 계시면, 자, 내리고요. 아, 뭐가 나무 해보게, 뭐라 뭐.
뭐가 나무?
예. 백화, 백화등이 오늘 인기가 안 되네. 뭐가 나무 해서.
뭐가 떨어져 버린다.
어이구, 사장님 또. 자, 모가 이렇게 열려야 돼, 열려야 돼. 자, 모가가. 예. 모가가 안 열린 모가가 많습니다. 예. 자, 이것도 모가가 열린다는 것은 또 봄에 꽃이 핀다는 거죠. 자꾸 말씀드리지만 열매가 열려지만이, 아니 꽃이 피어야지만 열매가 열립니다. 자, 십만 계십니까? 십만. 십만, 십만, 십만. 자, 이십 갑니다. 이십. 자, 이십만. 자, 이십만. 자, 가을에 이 과일나무들은 감나무라든가 모가 가을에 열매가 이걸 날, 이거 갈 날쯤에는 또 가격이 또 많이 나와요. 모가 이 정도 커가지고. 네, 여러분들 욕한 거 아니에요. 모가가 이 정도 크다는 거예요. 야, 이십 안 계세요? 이십? 우리 조그만 것도 이거 모가 안 열려도 몇십만씩 달라잖아요. 자, 이십. 자, 이십만. 자, 이십만. 자, 천천히 한번 가고 십오만 계세요. 십오. 자, 십오. 자, 모가 열리는 모가 십오만. 자, 십오. 십오만. 자, 십오 안 계시죠? 십삼? 십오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십오는 무조건 넘어야 될 것 같아요. 십오도 안 줄 것 같은데요.
이십오만 원짜리, 이십오만 원, 이십오만 원짜리.
예? 그러죠. 왜 그러냐면, 모가가 가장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열 개, 열하나.
아, 뭐가, 뭐가,
하나에 십만 원씩 잡고 백만 원 해야 되겠네, 백만 원. 자, 이십은 안 계시죠, 이십은. 자, 모가 열려서 그래요. 자, 이십 안 계시죠? 십오. 자, 이십. 자, 이십만. 야, 십오까지 안 났는데 조금만 해라.
십칠까지.
십칠까지. 예. 자, 십칠까지만 해주라네요. 십칠까지만. 예. 자, 십칠. 또 어떻게 다 받을 수 있겠어요? 자, 서로 양보하고 조금씩만 해서. 자, 십육! 십육. 한 번만 더 가게. 십육. 자, 십육. 예. 하나 내 권한으로 십육.
너무 앞으로.
예, 예. 십육 낙찰. 자. 짜자잔 짜자자자 짠 짠 짠.
그냥 집에 가져가면.
예, 그저 가져가 버려. 그저, 그저 가져가 버려. 아니, 싸게 줘야 또 우리가 매일 이렇게 오셔서 와신데, 나 참, 나, 진짜로 우리, 우리 이해, 이해.